아워 미드나잇은 무명 배우 지훈이 한강 비밀 순찰 아르바이트를 해요. 그러다가 은영이라는 이제 여자를 만나게 되면서 처음 본 이제 청춘 남녀가 목적지 없이 이제 새벽에 걸으면서 펼쳐지는 영화입니다.
은영 씨, 한번 해봐요.
뭘요?
아, 아,
지훈은 사실 무명 배우에 오래 사귀던 여자친구도 떠나가 버리고 변하는 게 사실 없거든요.
아, 이렇게 사람이 없을 때 큰 소리로 노래를 부르고 나면요, 여기가 되게 시원해지는 느낌이 나거든요.
은영도 사내 연애를 하다가 데이트 폭력을 당했고 권고사직을 당했고, 영화의 결말까지 사실 드라마틱하게 영화적인 엔딩이나 환경의 변화는 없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 청춘들이 100일째 되는 날의 아침을 피하지 않고 약간 온몸으로 버티면서 맞는다.
한번 해봐요. 아,
그런 것들을 이야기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그렇게 100일째 아침을 견디는 사람들, 그런 삶들, 그런 걸 말하고 싶었던 것 같아요. 로이 디케러바라고 이제 사진 작가님이신데 촬영 감독님이 이제 그 분의 사진들을 레퍼런스로 저한테 보여줬었어요. 근데 그분이 좀 어두운 걸 더 어둡게 표현하셔가지고 그런 디테일들을 살리는 방법으로 이제 그런 스트리트한 느낌들을 표현하시는 사진 작가 분이셨거든요. 근데 그걸 보고 아워 미드나잇 영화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tone and mood가, 그리고 또 하나는 좀 제작비적으로도 사실 그런 고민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네, 흑백으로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새벽에 둘이서 이제 서울 곳곳의 거리를 걷거든요. 근데 그 나오는 공간들이 되게 잘 아시는 곳들이에요. 뭐 을지로 골목, 뭐 종로, 뭐 한강도 있고, 그래서 그런 공간들을 밤에 약간 보면, 흑백으로 보면 어떨까? 그런 생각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그 주인공 지훈의 직업, 아르바이트 직업이 뭐냐면 한강 순찰 아르바이트예요. 그래서 자살자를 만나면 설득해서 살려내라, 연기를 해서 약간 이런 아르바이트인데, 그래서 계속 한강이 가장 많이 나와요. 그래서 동작대교랑 양화대교를 주로 촬영을 했고요. 그래서 이 다리부터 시작해서 이 두 사람이 걸으면서 이제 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명동 거리도 가고 한강이라는 그 공간 자체가 제가 <clears throat> 안양에서 태어나서 지금까지 안양에 살고 있는데 항상 어딘가를 가려면 한강을 넘어서 이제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서울에 사시는 분들은 한강이 되게 익숙한 그런 공간들인데 저는 이제 지하철 타고 가다가도 한강이 나오면 딱 들어가지고 이제 보게 되더라고요. 근데 되게 아름다운 공간인데 한강 하면 사실 자살과 빼놓을 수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관심이 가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영화를 만들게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한강이란 공간과 그리고 서울의 그런 곳곳의 공간들은 제가 지나다니면서 되게 어떤 의미로도 이제 주의 깊게 남았던 공간들을 또 영화에 이제 끌어오게 된 것 같아요. 제목은 사실 처음에 시나리오 쓸 때만 해도 새벽의 우리라고 이제 한글이었어요. 그냥 그래서 이 너무나 철저하게 현실을 살고 있는 이 두 명의 남녀가 새벽 한강에서 우연히 만나게 되면서 이 둘만의 공간들을 이제 너무 명동 한복판, 뭐 을지로 너무나 우리가 잘 아는 공간들이잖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항상 많고 이런 공간들을 아무도 없이 둘만 이렇게 걸으면서 다니는 뭔가 딱 오직 두 사람만의 세계? 이런 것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그냥 처음에 이 영화를 시작했을 때 그냥 모르는 남녀가 만나서 걷는 영화야. 그런 영화를 찍고 싶어. 사실 이렇게 시작하게 된 영화였거든요. 그래서 한글 제목은 이제 새벽에 그냥 우리 이렇게 두 명의 로맨스라기보단 좀 연대? 그냥 동료의 그런 것들을 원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한글 제목으로 있다가 이제 영어 제목을 생각하다가 이제 아워 미드나잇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새벽이 주는 또 밤과 아침 사이라는 또 어떤 그런 뜻도 좋았고요. 네. 그래도 제가 평소에 좋아하고 잘 보는 그런 영화들이 영감을 준 것 같아요. 그 중에 하나도 시네마 천국이고, 네, 시네마 천국 영화에서도 사실 이렇게 이야기로도 나오고, 찰리 채플린의 시티라이트라는 영화도 사실 삽입돼서 나오거든요. 그냥 네, 그런 영화들이 영감을 준 것 같습니다. 저의 첫 장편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가장 먼저 상영할 수 있어서 너무 기뻤고요. 개막식 영상을 봤거든요. 근데 이제 지난 영화제들 스케치, 풍경 스케치 영상들이 막 보이는데 되게 꿈 같더라고요. 그렇게 되게 많은 관객분들과 많은 인파가 마스크 없이 막 이렇게 꽉꽉 차 있는 그런 모습을 보니까 뭐 되게 불과 1년 전인데도 엄청 꿈 같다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네, 너무 아쉽지만 그래도 뭔가 영화제의 본연의 역할? 영화제의 본질이 딱 영화에 집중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부산국제영화제가 오프라인 상영을 결정하고 딱 영화에 집중해서 상영에 집중한다는 걸 들었을 때 그래도 되게 멋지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영화 아워 미드나잇은 저의 첫 번째 장편 영화이고요. 그래서 더 모든 영화가 소중하지만 더 되게 소중하게 제가 영화적으로 아름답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표현하려고 최선을 다해서 <clears throat> 그렇게 정직하게 임했던 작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관객분들과 또 닿을 수 있으면 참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